안녕하세요. love-a정입니다. 오늘은 동서남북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A4 용지를 삼각으로 접어주세요. 자국이 나온 상태에서 펼쳐주시고요. 반대편 쪽으로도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오른쪽에 남은 부분도 안쪽으로 접어 넣어서 정사각형을 만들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펼친 상태에서 이 남은 부분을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정사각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가운데 부분으로 네 모서리를 모아접기 해주세요. 다음은 뒤로 돌려서 가운데 부분으로 한 번 더 모아접기 해주세요. 접어진 상태에서 가로선 한 번, 세로선 한 번을 접어주세요. 뒤로 돌리면 이렇게 손가락을 넣을 수 있는 작은 주머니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손가락을 넣어볼까요? 그럼 동서남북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손가락이 들어갔던 부분에다 동서남북을 써줍니다. 그리고 뒷면에는 8조각의 작은 세모에 하고 싶은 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동서남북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동쪽으로 6번을 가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셋, 넷, 다섯, 여섯. 오! 화이팅이란 글귀가 나왔습니다. 오늘도 화이팅!